네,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허태욱입니다. 네, 오늘 이번 챕터에서는 로스팅에 따른 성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챕터에서 로스팅에 대해서 좀 알아봤었는데, 로스팅은 커피의 생두를 열을 가해서 맛과 향을 생성해내는 과정을 로스팅이라고 합니다. 그럼 거기에 따른 성분 변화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리적 성분 변화, 수분. 커피콩 내부의 온도가 물에 끓는 점 이상으로 상승하면 기화되어 수분이 급격히 감소한다. 로스팅이 진행되면서 수분 함량은 10에서 12%에서 1에서 2% 정도로 가장 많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생두 같은 경우는 new crop, past crop, old crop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new crop, 가장 신선한 생두를 만들 때는 만졌을 때는 손으로 만졌을 때 촉촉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두콩 안에 수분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을 로스팅을 하게 되면은 수분이 1에서 2% 정도로 크게 감소를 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 가스. 로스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생두 1g당 2에서 5mm의 가스가 발생한다. 가스 성분 중 87%는 이산화탄소로 이는 고온의 열로 인한 건열 반응에 의해 생성된다. 가스의 50% 정도는 즉시 방출되나 나머지는 커피 원두에 남아있다. 서서히 방출되면서 향기 성분이 공기 중의 산소와 접촉하는 것을 산패를 막아줍니다. 그래서 로스팅을 하고 나서 커피 원두를 바로 드시는 게 아니라 짧게는 하루에서 한 3, 4일 정도 이렇게 degassing, 원두에서 가스를 빼주고 난 다음에 커피를 드시는 게 조금 더 맛과 향을 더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화학적 성분 변화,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커피 성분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탄수화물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성분은 다당류, 전분, 글리코겐, 섬유소, 펙틴 등이다. 다당류는 대부분 불용성으로 세포벽을 이루는 셀룰로스와 헤미셀룰로스를 구성한다. 당류 중 가장 많은 자당은 갈변 반응을 통해 원두가 갈색을 띠게 한다. 자당은 flavor와 아로마 물질을 형성하며 로스팅 후 거의 대부분이 소실된다. 아라비카종의 경우 로부스타종보다 탄수화물 성분을 두 배 정도 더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당은 flavor와 아로마 물질을 형성을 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제 flavor와 아로마는 커피를 마셨을 때 느껴지는 향과 맛을 얘기를 합니다.
네, 그 다음 단백질. 단백질은 펩타이드, 유리아미노산 등을 포함한다. 유리아미노산은 로스팅이 진행되면서 소실되고 단당류와 반응하여 멜라노이딘과 향기 성분으로 변한다. 유리아미노산은 생두의 0.3에서 0.8%에 불과하지만 향기 형성에 중요한 성분이 된다. 그래서 커피를 마셨을 때 이제 다양한 향이 납니다. 꽃향, 과일향, 아니면 캐러멜, 초콜릿, 아니면 스파이시, 이렇게 다양한 향이 나는데, 네, 로스팅 정도에 따라서 내가 느껴지는 향 자체도 충분히 다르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지질. 대부분 triglyceride 형태로 존재하며 그 밖에 지방산, 디테르펜, 토코페롤, 스테롤 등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생두 내부뿐만 아니라 표면에도 왁스 형태로 소량 존재하는 성분으로 열에 안정적이어서 로스팅에 큰 변화를 보이지 않는다. 네, 지질 성분은 커피 아로마와 관계가 있으며 지질 성분이 많을수록 커피 아로마가 더 뛰어납니다. 로부스타종보다 아라비카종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지질 성분은 다른 중요한 성분과 마찬가지로 커피 향미에 큰 영향을 미치며 생두를 장기 저장하는 경우 리파아제에 의한 가수분해가 촉진되어 산가가 높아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아라비카종보다 로부스타종이 조금 더 향미가 더 좋고요. 그리고 내가 커피를 마시기 전에 먼저 향부터 맡아보시면은 아, 이 커피가 가공법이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은 커피에서 어떤 향이 나는지 조금 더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그 다음 유기산. 구연산인 시트르산, 사과산인 말산, 주석산인 타타르산, 아세트산 등이 있다. 유기산은 커피의 신맛을 결정하는 성분이며 아로마와 커피 추출액의 쓴맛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유기산은 아라비카가 로부스타보다 많아 아라비카의 신맛이 더 강합니다. 네. 그래서 신맛이라는 것은 보통 커피를 마셨을 때 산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커피를 마실 때 신맛과 산미가 되게 깔끔하고 부드러우면은 아, 이 커피는 스페셜티구나, 좀 더 좋은 커피구나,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클로로겐산, 폴리페놀 형태의 페놀 화합물에 속하며 유기산 중 가장 많은 성분이다. 아스코르브산보다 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로스팅에 따라 클로로겐산의 양은 감소하는데 분해되면서 떫은 맛을 내는 킨산과 카페산으로 바뀐다. 네. 로스팅이 진행될수록 떫은 맛은 감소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아라비카종보다 로부스타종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카페인. 카페인은 커피 생두뿐만 아니라 나뭇잎에도 소량 존재하며 승화 온도가 178도로 비교적 열에 안정적이다. 로스팅이 진행되면서 카페인 일부가 승화되어 소실되지만 로스팅에 따른 중량 손실로 인해 원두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게 변하지 않으며 로스팅에 의한 성분 변화도 적다. 카페인으로 인해 발생되는 커피의 쓴맛은 전체 커피 쓴맛의 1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로부스타종보다 아라비카종이 카페인 함량이 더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인 함량은 아라비카종보다 로부스타종이 더 카페인 함량이 많이 들어있고요. 지난 시간에 카페인을 줄이는 디카페인 커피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는데요. 카페인이 잘 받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커피숍에서 혹시 디카페인 원두 있나요? 이런 식으로 여쭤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트리고넬린. 트리고넬린은 카페인의 약 25% 정도의 쓴맛을 낸다. 열에 불안정하므로 로스팅이 진행됨에 따라 급속히 감소한다. 그 다음 무기질. 커피에 함유된 무기질 성분 중 칼륨이 약 40%로 가장 많다. 그 밖에 인, 칼슘, 망간, 나트륨 등이 존재를 합니다. 그 다음 수용성 비타민. 수용성 비타민은 로스팅이 진행되면서 아래와 같이 변화를 합니다. 휘발성 화합물. 휘발성 화합물은 커피의 향기, 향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가스 방출과 함께 증발, 산화되어 상온에서 2주가 지나면 커피 향기를 잃고 사라져버린다. 휘발성 화합물은 중량의 0.05% 미만인 700에서 2500ppm으로 매우 적은 양을 차지하고 있으나 종류는 800여 가지 이상이 된다. 아라비카종이 로부스타종보다 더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로스팅이 진행되면서 full city roast까지는 증가하나 프렌치 또는 이탈리안 로스트 정도에 이르면 오히려 감소합니다. 커피의 향기는 일반적으로 생두의 품종과 재배 고도, 로스팅 방법이나 정도 등과 관련이 있으며 커피의 맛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내가 커피의 맛을 느끼고 싶을 때는 먼저 이 생두가 어떤 생두구나, 어느 환경에서 자랐고 이 생두의 맛과 향은 어느 게 특출나구나, 거기에 맞춰서 로스팅 포인트와 커피 추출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변 반응의 정의. 갈변 반응은 생두를 내가 로스팅을 하면서 점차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갈변 반응이고요. 갈변 반응은 식품이 물리적 손상과 조리 또는 가공 및 저장 등의 과정에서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을 말을 합니다. 갈변에는 식물성 식품, 과일, 채소 등에서 발생하는 효소적 갈변과 가공식품에서 발생하는 비효소적 갈변이 있습니다. 커피의 경우 열에 의한 비효소적 갈변 반응에 해당하며 주로 캐러멜화 반응과 마이야르 반응에 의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 보실 때 갈변 반응, 네, 캐러멜화 반응과 마이야르 반응에 대해서 이 두 가지 단어는 기억을 해두시면 시험 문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커피콩의 갈변. 생두를 로스팅 처리하면 다른 식품과 마찬가지로 캐러멜화 반응과 마이야르 반응을 통해 커피콩의 갈변이 이루어진다. 로스팅 과정은 커피의 맛과 향에 큰 영향을 주는데 로스팅의 정도를 높일수록 커피콩의 색과 향은 짙어지고 단맛은 약해집니다. 아라비카와 로부스타의 갈변도를 비교해보면 로부스타 종보다 아라비카 종의 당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 아라비카 원두가 더 짙은 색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로스팅을 진행을 하면 할수록 커피 원두의 콩은 점차 갈색에서 짙은 갈색, 거기서 좀 더 나아가면은 이제 검게 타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단맛 성분은 처음에 점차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은 단맛 성분을 이제 딱 감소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쓴맛 성분은 계속적으로 쭉 올라가면서 로스팅 포인트가 너무 지나치게 태워버리면은 쓴맛과 탄맛이 이루게 되는 거고요. 커피 갈변 반응의 원인, 캐러멜화. 일반적으로 캐러멜화 반응은 당 성분을 오래 끓일 때 갈색으로 착색되면서 캐러멜화되는 반응을 의미하므로 커피의 캐러멜화는 생두의 당 성분이 고온으로 가열되면서 열 분해나 산화 과정을 거쳐 캐러멜로 변화하는 것을 말한다. 캐러멜화는 마이야르 반응과 달리 열 분해에 의해 발생하며 원두의 색과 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 다음에 마이야르 반응. 마이야르 반응은 생두의 당분과 아미노산 성분이 열로 인해 결합하여 갈색으로 변하고 커피 고유의 맛과 향을 생성하는 반응을 말한다. 이는 생두를 로스팅할 때 생두에 포함되어 있는 미량의 아미노산이 환원당인 카르보닐기 다당류와 작용하여 갈색의 중합체인 멜라노이딘을 만드는 반응을 말한다. 마이야르 반응은 커피 원두의 배전 중에 일어나는 주요 화학 반응으로 아미노 카르보닐 반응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 클로로겐산에 의한 갈변. 클로로겐산은 클로로겐산류와 단백질 및 다당류와의 반응으로 고분자의 갈색 색소가 형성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챕터에서는 로스팅에 따른 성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습니다. 네, 그래서 로스팅을 할 때 어느 단계, 어느 포인트에서 이런 반응을 해서 맛과 향이 생성이 되는구나. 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해를 하고 내가 직접 로스팅을 할 때 그 상식을 반영을 하면은 조금 더 좋은 로스팅 포인트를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네요. 네, 그럼 이번 챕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